요 앞에 윈드서핑도 하고 있네. 나무 밑에 윈드서핑이 있어요. 이렇게 local 배들도 있고, 저 앞에는 부두네. 그리고 요 앞은 파도. 저쪽이 디카멜 렘봉간 가는 부두인가 보구나. 저쪽은 렘봉간. 자, 파도가 쪽쪽쪽 들어오긴 하는데 아직 큰 파도는 아니고 저 정도? 어, 저 정도면 뭐 탈만 하겠다. 앞, 앞에서 안 타네. 약하네. 어, 구름.